일문, 일문.
설, 예,
아, 중통까지.
와, 외왕설 개지렸다.
나이스.
와, 못 찾는.
연습 좀 더 할게.
못 찾을 것 같. 못 찾는.
찾을 수 있어. 올헤드야? 아, <laughs> 대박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나 진짜 생각도 못하겠다, 이거는.
아, B숏에 B숏에 B롱 질렀어 하나. B숏에 B롱 하나 질렀어. 언더 간 거 몰라 이제. B방 먹겠다. B방 P 오십.
아, 같이 가주세요. 아, 빼보라 했구나.
나이스. 웨어 헤드 잘 쏘는데. 나이스.
어.
사운드 있었다.
오, 오, 나이스.
나이스.
얘 필수는 아니었어?
나. 나이스!
나이스. 오헤드 올킬헤드. 나이스. 이거 이거 칭찬 줘야지.
미쳤나?
미쳤다.
와.
그니까 사운드 안 생겼네.
B롱들, B롱들, B 오른쪽 하나, B롱 하나. 한마리 폭 날려줄게. 한마리 폭 넣었어. 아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이러면 불배. 불배. 라스트 불배인 것 같은데, 불배 풀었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똥 사운드 하나. 언더 사운드 내려왔다. 언더 사운드.
이방 셋. 비브레. 비브레 다운.
이걸 어떻게 보는 거야? 토지를.
스나 다운이야.
A 올 것 같다.
네, 스나, 어, 스나 없어.
체크 껴있, 껴있는 거 같다.
스나 없어.
우리 체크 언, 언더 내려갔거든?
아, 개구, 개구. 아, 씨발. 딱 보니까.
나이스!